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새록맘스쿨의 새록맘 선생님입니다. 어, 저는 십오 년생 새록이를 키우고 있고요. 어, 그리고 새록맘스쿨을 이끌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음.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스터디는 초등 심화 수학 스터디입니다. 어, 심화 스터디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심화 스터디는 교재를 모두 두 권을 배우게 되어요. 우리가 첫 번째 교재는 이렇게 생긴 최상위 수학입니다. 디딤돌에서 만든 최상위 수학을 교재로 하나 삼게 되고, 또 두 번째 교재는 에듀원 출판사에서 나온 점프 왕수학입니다. 왕수학도 단계가 많은데 왕수학도 역시 최상위 교재를 다루게 되어요. 혹시 이 두 가지 교재를 어, 풀어본 적이 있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사실 이 교재들은 절대 쉬운 교재가 아니에요. 네, 이 교재를 풀었는데 문제가 잘 풀린다. 그러면 나 어디 가서 수학 좀 해. 이렇게 어깨에 힘 좀 주고 자랑 좀 해도 됩니다. 그 정도로 이 교재 속에 들어있는 문제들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어, 하지만 이 교재들을 왜 우리가 해야 할까요? 우리가 심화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심화 교재를 배우기 위한 이유는 어, 기본적인 개념과 기본적인 문제만 할 수 있는 아이와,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높고 조금 더 수준이 높은 문제를 풀 수 있는 두 명의 아이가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아이들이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갔을 때 누가 더 선택의 기회를 많이 갖게 될까요? 수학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이유는 아니지만 수학을 잘하면 그 아이는 훨씬 많은 기회를 얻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딸 새록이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싶어서 새록이와 함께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어, 여러분들도 최상위 수학과 점프왕 수학을 열심히 익혀서 어, 처음부터 다 맞추는 친구는 없겠지만 어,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을 때 한 문제 더 맞추고 두 문제 더 맞추고 차츰차츰 실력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스터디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열심히 따라오실 거죠? 네. 심화 수학은 특히 예습이 중요합니다. 예습은 뭐냐면요, 미리 공부하는 것을 의미해요.
예습은 어, 꼭 이 문제들을 다 풀고 정답까지 다 맞추고 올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과 수업하기 전에 미, 미리 문제를 한번 보고, 아, 이 문제는 어떤 걸 풀려는 거지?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지? 한번 생각을 하고 수업을 듣는 것과 그냥 교재를 펼쳐서 수업을 듣는 거는 차이가 커요. 그래서 심화반 듣는 친구들은 어, 선생님이 나눠준 진도표에 맞춰서 수업을 듣기 전에 꼭 미리 한번 문제를 살펴보고 오는 것 약속, 약속하셨죠? 네, 그러면 어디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문제 다 확인했죠? 자, 그리고 노트 준비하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항상 수학 문제는 노트랑 함께 푸는 연습을 합니다. 아셨죠? 네, 이번 문제는 색종이가 등장했어요. 이런 색종이가 있는데 이런 색종이를 세 번 접었다가 펼쳤을 때 접힌 선을 따라서 모두 자르면 어떤 도형이 몇 개가 만들어지는지 두 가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림만 잘 봐도 사실 어떤 도형이 만들어지는지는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 화살표가 처음에는 여기 있는 걸 이쪽으로 옮겨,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접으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문제 속에 있는 그림만 잘 봐도 힌트 잘 찾을 수 있다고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자, 밑에 거를 이번에는 위로 올리는 화살표가 떴어요. 이렇게 접어. 두 번 접었고요. 자, 이번에는 화살표가 어떻게 생겼죠? 요렇게 삐딱하게 생겼어요. 대각선 모양. 대각선 모양으로 왼쪽에 있는 모서리를 오른쪽으로 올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접었을 때, 세 번째 접었을 때 어떤 도형이 만들어지나요? 라고 묻는다면 우린 정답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림만 잘 봐도 알 수 있죠. 어떤 도형이 만들어졌죠? 맞아요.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개가 만들어졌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몇 개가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거를 꼭 펼치지 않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우선 정답을 먼저 확인해보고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접힌 선을 따라서 다 자르면 지금 삼각형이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조각이 났군요. 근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나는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이 종이가 없어요. 종이가 없는 친구는 그러면 이 문제를 틀려야 할까요? 자, 그렇다면 나에게 주어진 색종이 대신 나에게 주어진 능력, 뭘 쓴다? 바로 상상력을 사용합니다. 자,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볼게요. 자, 요렇게 있는 종이가 있었는데 처음에 한 번 접었어요. 요렇게. 자, 그러면 이걸 가위로 잘랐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걸 가위로 자르면 요렇게 생겼던 종이를 우리는 절반을 접었기 때문에 한 번 접으면 우리는 종이가 몇 조각이 되죠? 종이가 처음에는 한 장 있었는데 한 번을 접으면 두 조각이 됐어요. 그쵸? 요걸 자르면 두 조각이겠죠. 근데 이거를 두 번 접었어요. 어, 그랬더니 종이랑 종이가 겹쳐지면서 똑같은 모양이 몇 개가 나오죠? 하나, 둘, 둘, 그리고 셋, 네 개까지. 아, 두 번을 접으면 우리는 몇 조각이 나오냐면 네 조각이 나왔어요. 자, 세 번을 접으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우리는 몇 겹이 있죠? 여기에 몇 겹이 있죠? 네 겹이 있어요. 네 겹. 그래서 네 겹을 나는 다시 반을 또 접습니다. 아, 그러면 이 삼각형은 지금 몇 겹이 됐죠? 네 겹이 있는 종이를 반으로 이렇게 접으면 여기에 네 겹이 있었고 여기에 또 네 겹이 있었으니까 합쳐지면서 우리는 모두 몇 조각? 맞아요. 여덟 조각이 됐어요. 어? 그러면 어떤 규칙이 있죠? 처음엔 두 조각, 두 번 됐더니 네 조각, 여기에 두 배가 되었어요. 곱하기 이가 된 셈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네 조각에 두 배가 되면서 여덟 조각이 되었어요. 어, 그러면 나는 종이가 없어도 이제 네 번을 접으면 몇 조각이 되는지 알 수 있어요. 네 번을 접으면 몇 조각이 되는지 아는 친구 손! 손들기! 맞아요. 네 번을 접으면 열여섯 조각이 될 거예요. 다섯 번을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 열여섯 조각이 또 두 배가 되면서 우리는 서른두 조각을 갖게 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종이를 몇 번 접어도 몇 조각이 나오는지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아셨죠? 재미난 종이 접기 문제였어요. 종이가 없더라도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서 상상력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